네, 안녕하세요. 이번 올해 수능 22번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이 문제가 참 어려운 문제라고 하긴 또 그런데 틀리기 정말 쉬운 문제거든요. 케이스가 참 놓치기 쉬운 거랄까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실수를 방지하면서 합리적으로 차근차근 풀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각 항이 정수래요. 이거 덕분에 그나마 문제가 더러워지는 일은 없겠네요. 그 다음에 절대값 a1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는 뭐 마이너스 2든 2든 둘 다 결과가 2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중복되는 거를 조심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 다음 이제 두 가지 루트로 나뉘는 그 기준이 홀수랑 짝수 그리고 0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홀수랑 짝수가 기준이 되겠고, 그 다음에 절대값이 있고 0이 있으니까 플러스 0 마이너스 얘네가 기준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네를 계속 의식하면서 문제를 분류해 나갈 겁니다. 약간 확률과 통계 케이스 분류랑 비슷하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은 약간 되게 어려운 킬러 문제보다는 이렇게 케이스 분류를 꼼꼼히 천천히 해나가는 그런 거를 변별의 포인트 중 하나로 두고 있는 게 점점 확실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소값은 3입니다. 그럼 나 조건에서 요거 하나를 얻을 수가 있고 이거 하나만 얻으면 안 됩니다. 당연하겠지만 A1이랑 A3은 같을 수가 없고, 그 다음에 A2랑 A4도 같을 수가 없다 라는 요것도 꼭 체크를 해 두셔야 돼요. 네. 근데 이제 요게 잘못 분류하면 헷갈릴 수가 있는 게 어떻게 되냐면 물론 이렇게 안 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괜히 이제 얘네랑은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A4랑 A5랑 A3은 같아도 되는데 이제 얘네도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케이스를 지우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되고, 그러니까 연속적인지 아니면 이렇게 끊겨서 같아도 되고 달라도 달라야 하고 이런 건지 좀 실수할 수 있는 포인트겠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정리를 해두시고 계속 생각할 때마다 의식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프, 점프 얘네들이 중요하고 얘네들이 중요하지 얘네들이 다 달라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이거 좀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뭔가 사람이 없는 표정 같죠? 자, 그래서 케이스 분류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그 기준이 어디 있을까요? 일단은 우리가 지금 주인공으로 지금 갖고 있는 애가 A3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이번 6평, 9평에서 특히 9평에서 그 역순행, 역방향, 순방향 풀이를 둘 다 해야 됐던 경험이 있죠. 네, 그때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가운데 있는 애를 기준으로 잡고 양쪽으로 뻗쳐나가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 양극단에 있는 애보다는 이렇게 가운데 있는 애를 활용해보자 라는 경험을 9평 때 했기 때문에 A3을 문자로 두겠습니다. K라고 둘게요. 근데 이 K를 이제 어떻게 또 분류할 거냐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 딱 기준이 있죠. 플러스 0, 마이너스. 일단은 뭐 홀수 짝수인지 생각하는 건 되게 저는 좀 귀찮을 것 같아가지고, 물론 이제 홀짝으로 정리해가지고 풀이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일단은 개인적 선호도에 따라서 플러스 0 마이너스를 선택해서 전개를 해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그럼 K가 양수인 경우겠죠. 그러면은 K가 여기 있고 밑에 이거를 X축이라고 볼게요. 그럼 이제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어떤 게 있겠어요? 빼기 3을 하거나 반띵을 하는 거죠. 그럼 첫 번째, 빼기 3을 해서 음수가 된 경우. 그렇게 되면 그 다음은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 뒤집었을 때 같은 값이 나올 수 있겠죠. 마이너스 3을 한 번 더 하면 안 되겠죠. 그것보다 더 정확한 풀이로는 홀수에서 3을 빼면 짝수가 되기 때문에 연쇄적으로 나올 수 없다는 것도 더 정확한 풀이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k 빼기 3에다가 2분의 1 곱한 게 뒤집어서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k다 라고 하면 될 것 같고, 여기에 그럼 k equal 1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럼 첫 번째 케이스 됐고, 두 번째는 그러면 순서가 바뀌면 되겠네요. 위에 k가 있는데 이제 곱하기 2분의 1을 했고 얘가 k가 짝수였다는 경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3 내려간 결과물이 뒤집었을 때 같다. 그럼 2분의 1 k 빼기 3이 마이너스 k다 라고 하면 이걸 정리해서 풀었을 때 k는 2가 나옵니다. 네, 그러면 양수인 경우는 이렇게 두 가지 다 했으니까 다 얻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 k가 0일 때가 있죠.
그러면 0일 때는 어떻게 되죠? 계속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 되는데 또 0이고 또 0이겠네요. 근데 이게 아까 딱 제가 강조했던 포인트였는데 A3, A4, A5는 같아도 상관이 없어요. A3이랑 A5가 같고 A4는 지금 별개예요. 그러니까 A2가 0이면 안 되는 거고 A1도 0이면 안 되겠죠. 그 뜻은 뭐죠? 그 위에 있던 케이스 3, 그 다음에 얘가 절반이 된 경우 6, 이 경우일 때는 K가 0일 때도 가능하겠네요. 그래서 K는 0일 때는 이미 A1의 절대값이 6이라고 판별이 돼버렸습니다. 이때는 경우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얘 놓치지 않게 미리 여기다가 6을 하나 써둘게요. 그리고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안 한 케이스가 뭐가 있죠? 음수일 때죠. 네, 그러면은 밑에서 시작을 하는데 처음에는 마이너스 3, 그러면은 연속으로 안 되니까 다시 곱하기 2분의 1 해서, 근데 얘는 부호가 그대로네요. 왜냐하면 뺀 다음에 곱하면은 당연히 그대로 음수겠죠. 그래서 k 빼기 3에다가 2분의 1을 곱한 게 그냥 그대로 k, 이렇게 되면 k가 그냥 마이너스 3이 나오네요. <coughs> 자, 그 다음 케이스 순서 바뀌면 되겠죠. 음수고 곱하기 2분의 1을 했는데 다시 빼기 3을 했다. 얘도 그대로 k가 되겠고요. 그래서 2분의 1 k 빼기 3이 k다. 그럼 k가 마이너스 6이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가 가능한 k를 전부 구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clears throat> 자, k가 지금 1일 때, 2일 때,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6일 때, 일단 뭐 0일 때는 이미 고려를 했으니까 빼고 볼게요. 그럼 이제 그 다음 해야 될 게 뭐죠? 순차적으로 가야죠. 이제 A3 절대값, A2, A1 있고 A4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됩니다. A4 고려 안 해서 또 경우 늘리는 경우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애, 주변 애들을 이렇게 봐주셔야 된다. A5는 딱히 고려를 안 해도 되겠죠. 왜냐면 A3랑 같으니까. 그러니까 하나씩 이제 딱 거치대에 둘게요. 1. 그러면은 일단 A4를 바로 구할 수 있겠죠. 홀수니까 빼기 3 하면은 마이너스 2. 그러면 절대값 씌우면 2가 나오네요.
자, 근데 이제 이렇게 가는 거는 역방향이죠. 역방향으로 가려면 빼기 3 곱하기 2분의 1이 아니라 더하기 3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이제 그 앞에 있는 애가 짝수였는지 홀수였는지에 따라서 가능하다 아니다를 판단할 수 있겠네요. 자, 더하기 3을 하면 4가 나오고 곱하기 2를 하면 2가 나오네요. 얘는 오케이입니다. 왜냐면 짝수였기 때문에. 얘는 안 돼요. 홀수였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지금 문제가 이거예요. A2랑 A4가 절대값이 같아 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경우도 안 되네요. 즉 K는 1일 때가 불가능합니다. 벌써 하나가 깔끔하게 지워졌네요. 자, 그 다음 2를 해봅시다. 얘의 A4는 이거 짝수였으니까 반띵하면 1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더하기 3을 하면 5가 나오고 곱하기 2를 하면 4가 나오네요. 둘 다 괜찮아요. 홀수였고 짝수였기 때문에. 그럼 다시 8, 10, 그 다음에 더하기 3 하면 7, 8. 지금 일단은 8은 안 돼요. 왜냐하면 홀수여야 했기 때문에 빼기 3을 해야 되잖아요. 10은 오케이, 7 홀수였기 때문에 오케이, 8은 이제 오케이. 왜냐하면 짝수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17, 8이 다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이너스 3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3일 때는 지금 홀수니까 지금 다음 항은 빼기 3을 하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6이니까 절대값은 6이 나오겠고요. 자, 그러면은 앞에는 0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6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6은 일단은 절대값 뒤에 거랑 같으니까 안 되겠고요. 얘는 0이었는데 빼기 3을 할 리가 없죠. 0일 때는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3도 안 됩니다. 지웠네요. 자, 그럼 마지막 하나 마이너스 6이 남았네요. 자, 그럼 얘는 짝수였죠. 지금 6이라고 해서 막 3의 배수니까 홀수다 이런 착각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가끔 있는 실수를 해서 언급하는 거예요. 여기가 거의 다 왔는데 여기서 실수해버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자, 그렇게 마이너스 6에서 이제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마이너스 3이 나오네요. 그럼 절대값을 지우면 3이 나오고. 자, 가봅시다. 더하기 3을 하면 마이너스 3. 그럼 얘는 뒤에 절대값이 같으니까 안 되겠네요. 얘는 곱하기 2, 마이너스 12. 오케이. 그럼 얘는 앞에 더하기 3을 하면 마이너스 9였고 얘는 곱하기 2를 하면 마이너스 24네요. 그럼 절대값을 씌우면 9랑 24가 나오네요. 그럼 얘네들은 홀수였기 때문에 오케이, 짝수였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9랑 24. 딱 이렇게 collecting이 완성이 됐습니다. 얘네를 다 더해주면 7, 8, 15. 이 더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laughs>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해야 돼요. 결과가 나올 때 우리가 실수를 가장 많이 합니다.
25, 6 하면 31. 그럼 얘 더하면 40, 마지막으로 64가 깔끔하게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풀면서 엄청나게 복잡한 사고력을 요구한 적 없습니다. 근데 깔끔하게 푸는 걸 요구했죠. 그 뜻은 뭐예요? 평소에 이런 스타일의 문제를 풀어봤어야 했고, 이런 스타일의 문제를 풀 때 풀이를 깔끔하게 쓰는 연습을 해줬어야 됐다. 그러니까 기준을 잡고 나아가는 그 경험에 대해서 필요성을 느끼게 해준 문제였어요. 그리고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축을 활용해서 좀 가시적으로 헷갈리지 않게끔 경우를 딱딱 분류를 했고요. K가 0보다 크고 0이고 음수일 때 이런 거 나누는 건 논술에서도 필요한 능력이기 때문에 이래저래 다양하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수 포인트들 정리하고 가는 거죠. 얘네들끼리는 다른 거 인지를 할 수 있다. 근데 헷갈릴 수가 있다. 3, 4, 5는 같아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0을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수가 참 하기 쉬운 문제였어요. 0 빼먹어서 6을 빼먹거나 그럼 58이 나오죠. 그러면 진짜 또 슬프고요. 그 다음에 뒤에 A4 고려 안 해가지고 겹치는 거 그대로 두면 숫자가 좀 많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잘 고려해가지고 22번에 수열 문제가 또 나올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평가원이 워낙 변화를 시도를 지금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번에 이상향을 좀 맛봤기 때문에 주관식에서 수열 문제가 나올 확률은 높겠죠. 그러니까 아마 사설 문제에서 계속 이제 양산해둔 N제 22번 주관식 문제를 모의고사에서 넣어줄 텐데 그거 풀 때 급하게 풀지 말고 실수 안 하는 걸 습관화해 보세요. 실수하는 게 습관이 되면은 고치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게 수학이 절대 1번에서 뭐 13번까지는 좀 그래도 쉬운 편에 속했기 때문에 얘네에서 시간을 확실히 단축을 했다면 22번 풀 때 좀 마음이 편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풀 수 있는 건 최대한 빨리 풀되 중요한 문제들은 실수 안 하고 차근차근 천천히 할 수 있게끔 네, 그런 거를 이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내년 수능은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예상은 아니고 적당하게 다양한 경우를 대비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문제 해설 봐주셔서.